자, 저가 그 전, 전 영상이 아니라 저저번인가? 어쨌든 감옥 탈출 한번 찍어봤어요. 근데 이번에는 좀 이, 이 여기서 시작하네? 일단 새로운 감옥 탈출인데, 어? 아, 난 변기 이렇게 빨려 들어가는 줄 알았는데? 소름으로, 아, 아, 아. 나 여기로 가면 뭐가 있죠? 나가는 길인가? 일단 한번 플레이를 해보려. 어? 이게 뭐지? 아니, 제가 이런, 이렇게 생긴 점프는 잘 못하거든요. 저 진짜 못해요, 이게. 아시다시피 저, 저번 영상에서 정말 못했어요. 봐봐요, 이 봐요. 이렇게 못하는 거 보세요. 아주 이게 계속 떨어지겠네요. 아, 이대로 가다가는 그냥 그 유튜브가 안 나오겠다. 이렇게 가다가 계속 죽는데 이게 무슨 일이지? 가다가 너무 많이 죽는데? 너무 많이 죽는데? 장난이고요. 안 죽어요, 저. 나 진짜. 아, 체크포인트. 위 체크포인트라고 썼죠. 어, 원래 이러지 않았는데. 역시 뭔가 전에 한번 해봤어요. 네, 근데 한번 유튜브 찍을 때도 한번 해볼까? 재밌는데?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나갔다 들어오니까 체크포인트가 다 없어지더라고요. 뭐 그렇게 끝까지 가보긴 했는데 끝에 뭔가 이상한 게 있더라고요. 넌 탈출했어 막 이렇게 써져 있던데? 봐봐요. 자, 일 분 안에 벌써 왔죠? 자, 여기 또 체크포인트 해줘야 되는데. 체크포인트 되겠지? 요거를 좀 솔직히 못 가면 안 되는데? 갑시다! 여기 뭐예요? 어, 맞아. 아, 맞아. 여기 왔어요. 체크포인트. 한 번 이렇게 두 칸을 오면 될 것 같은데? 그리고도 한 번, 이렇게. 자, 레이저가 저렇게 멍청할 줄 몰랐어요. 자, 갑시다. 아니, 여기서 죽는 사람들이 있나? 아니, 설마. 여기서 죽는 사람이 있겠어? 아, 솔직히 여기서 죽으면, 저가 여기서 죽으면 기프티콘 씁니다. 있긴 해요. 자, 이제, 그때서 안 죽어서 기프티콘 날라간 거예요, 지금. 그래서 장난친 거예요. 벌써 이 분이? 이 정도밖에 안 왔는데 이 분이? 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이게 다이아몬드 이거, 이거 마크식으로 되어 있던데? 마인크래프트 식으로 되어 있던데? 신기하게. 아, 가자. 일단은! 어, 떨어질 뻔했어.
갑시다. 오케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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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간수를 피해서 가자. 간수를 피해서 가야 돼. 간수는 무서워 역시. 가자. 벌써 삼 분이 지나갔어요. 벌써. 자, 일단 여기를 또 타고 올라가면 또 여기 하얀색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또 어디로 나가는 길인지. 이건 어디예요? 위로 올라가는 건가? 아닌데? 여긴 어디지? 밑으로 떨어지는 체크 포인트. 뭐지? 이제 여기를 뭐예요? 아, 살려줘. 나 키로 나 먼저 갈 거야. 아니, 넌 뭔데요? 아, 뭔데요? 아니, 어디 있는데요, 뭐가? 뭐가, 뭐, 어, 뭐, 뭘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음, 뭐야. 오, 샵은 또 뭐야? 오백 로벅스. 와, 진짜 이건 아니다. 오백 로벅스 뭡니까? 절대 아무거나 생각하지 말고. 이건 뭐예요? 이거 안 까지는데? 뭐 어떻게 해야 돼요? 여기서 어떻게 가는지 알려주, 알려주시면 댓글로 정해줘, 적어주세요. 자, 어떻게 가요, 여기? 설마? 여기서? 재설정을 하면서 앞으로 가면! 아, 역시 안 들어가죠. 아니, 이게 몸 들어가면서 체크포인트가 될 때도 있거든요. 안 되네. 아니, 어떻게 가야 되죠? 어, 이게, 이게 몸을 이렇게 들어갔어요. 십 년 동안 기다려서 몸 살 뺀 다음에 들어갈까요? 그럴 바에는 그냥, 왜, 어떻게 들어가요, 여기? 어떻게 들어가는지 알려줘야지. 아, 나 영어 못 읽어. 뭐야, 이거는. 이거는 뭐야. 알려주세요. 팀워크가 있어야 되나? 팀워크? 아니, 왜 여기 나밖에 없어, 그리고. 이거 숨쉬면서 다가오는 느낌인데? 빨리, 아니, 열쇠 달라고. 야, 주문이 뒤져, 주문이 뒤져! 없구만. 야, 너는 왜 평복을 입고 있어? 주머니 뒤져! 오씨, 깜짝이야! 오, 진짜 깜짝 놀랐어요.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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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뭐. 왔어, 뭐. 왔어, 뭐. 어, 그러니까 뭐. Hey, over here 해가지고 왔잖아.
Hey over here? Over here이 뭐예요? 진짜 모르겠는데. 아니, 그러니까 뭐냐고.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아, 뭔데요? 어, 진짜로. 이게 뭔데요? 이게 뭐라고 하는 건데, 뭐라고. 아니, hey over here라면 뭐 어쩌라는 건데. 아, 진짜 짜증나네. 근데 hey over here이 무슨 뜻이야, 이거? 얘 뭔가 들어갈 떴나? 아, 뭐야 또. 어, 펭귄은 또 뭐야. 자, 비밀번호 펭귄. 에라씨. 뭐지? 누가 주는 소리 나는데? 제발, 잠깐만 좀 해라. 어, 정말 짜증나네? 야. 뭐, 뭐 어쩌라는 건데. 뭐 이렇게 하면 답이 나오냐? 어쩌라는 거다. 야, 나 여기 탈출했어, 탈출했어. 시티로 봐. 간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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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수와. 아니, 뭐 어쩌라는 건데. 여기서 일단 이렇게 해서 죽으라는 건가? 캐릭터 재설정. 죽었어. 뭐야, 이거는. 아, 정말 짜증나. 야, 뭐야. 나가라며. 어떻게 나가. 어떻게 나가? 아, 열, 아, 열어봐. 너 평복이잖아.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야, 간수 어딨어, 씨. 간수 어딨어. 간수 어딨어. 이거 뭐야, 스키? 아, 스키 로벅스 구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고요. 아, 맞다. 나 로벅스 없는데? 까먹고 로벅스 충전 안 했는데, 이거 자, 충전 한번 해볼게요. 로벅스 다 필요해요. 자, 이거 한번 타볼게요. 이거 한번 탈게요. 카드. 뻥이고요. 그냥 장난친 거죠. 로블록스 구매 못합니다. 아니, 근데 이거 어떻게 가요? 뭐야, 뭐야. 아니, 어떻게 가? 어떻게 가냐고. 아, 진짜. 잠시만요.
자, 다시 말해야겠습니다. 뭐라는 거지? 그게, 어, 한번 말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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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가죠? 펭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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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이거, 와, 나 이거 진짜 못하겠다. 아, 진짜 여기서 진짜 못해가지고 여기서 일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